세상에서 자기 꿈을 이루려면 좀 안 자고 덜 먹고 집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 얘기 그대로 해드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이 진짜 내 뼛속까지 하고 싶은 일인지, 내 정말 뼛속까지 하고 싶은 일이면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지 않거든요.
어찌됐건 저의 처해 있는 그 현실에서 이 길을 선택을 했고 했기 때문에 그 길에 있어서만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려는 그런 마음가짐을 어 진짜 초심부터 계속 갖고 오래 간다고 하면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예.
김연아 씨의 명언으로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유명해요. 기적을 일으키는 건 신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다. 처음부터 겁먹지 말자. 막상 가보면 아무것도 아닌 게 세상에는 참으로 많다.
웃어요. 웃지만 어금니를 꼭 깨물고 무언가를 더 하면 돼요. 그러니까 사람은 아는 만큼 똑똑하고 하는 만큼 되는 거야. 일이라는 건 대부분 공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천재도 아니고 일 등을 한 적도 없지만 많이 공부하고 많이 준비하면 모든 상황이 나한테 죽을 때까지 불리하지만은 않거든.
참는 게 실력입니다. 여러분, 돈은요 원래 첫날 못 벌고 둘째 날도 못 벌고 강의한 지 백 일째 되는 날이 돼야 돈을 버는데 그 백 일 내내 자존감, 자존심 상하는 일이 천지고요. 그래서 여러분 아세요? 꿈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데 꿈을 이루는 건 멘탈 게임입니다. 참아내야 꿈을 이뤄요. 자존심 상할 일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저도. 근데 저는 자존심 같은 거 지금도 안 들고 다녀요. 내 자존심 버리고 새롭게 나를 도전하고 멋지게 살아보려고 한번 애쓰는 거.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해요.
어떻게 버티냐고? 네. 버텨야 되니까. 쉬었다 오는 사람들은 그 감각을 찾는데 시간이 필요해. 그러니까 뭔가 예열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뭐 오디션 보러 갔는데 그냥 계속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옛날엔 너를 찾았다면 이젠 네가 찾아가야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네가 너를 만들어야 돼. 항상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와.
여러분들 성적표에 그 일 등으로 붙어있는 그런 친구들도 항상 불안해합니다. 시험장 가면 어떤 결과 나올지 사실 모르잖아요. 버텨야 돼요. 버티자. 언제까지? 마지막까지.
이제부터 모두가 지치기 시작할 때예요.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내가 할만하다고 느끼면 내 옆에도 할만하다고 느끼고 있고, 내가 두렵다고 느끼면 내 옆에도 두렵다고 느끼고 있다는 뜻이고, 인생의 찬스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더워지잖아요. 많이 덥고 나서 추워지면 끝이 나요, 시험이. 그래서 지금이 마지막 기회인 거예요.
모든 잠자는 시간을 다 제외하고서 칠, 팔월 달에 모든 총력을 기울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흐트러지거나 이러면 나가 떨어지는 그런 이슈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고 비장한 각오로 칠, 팔월 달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편입 수험 생활을 고삼 때랑 똑같이 하고 있다. 그러면 실수는 또 반복되는 거야. 그때랑 뭔가 달라야 될 거 아니야.
변하지 않으면 성적표는 없습니다. 쌤, 제가 머리가 나빠서 머리가 나쁜 사람 눈 보면 다 알아요. 무슨 머리가 나빠. 개소리 하지 마.
이 세상에 성공한 사람 중에 힘차게 성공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실패하고 단 일 퍼센트만 성공에 오르는 게 아니라 성공의 길로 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멋진 역경 극복의 스토리들을 써나가고 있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